강변역 불법 촬영 피의자 법률 대응. 불법 촬영 혐의를 받는 경우 가장 중요한 것은 신속하게 법률적 조언을 받는 것입니다. 우선 피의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법적 절차를 충분히 이해하고 불법 촬영 혐의가 구체적으로 어떤 근거에 의해 제기된 것인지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증거의 확보와 이를 분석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피해자의 진술, 관련 영상, 사진, 그리고 현장 상황 등 모든 증거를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불리한 증거를 최소화하고 필요한 경우 법적 대응을 준비해야 합니다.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 피의자의 입장에서 가능한 최선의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때 불법 촬영 관련 법률의 해석과 적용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중요하며 법적 절차에 따라 적절한 대응을 해야 합니다. 특히 피의자의 진술이 중요한 경우 적절한 시점에 신중하게 진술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사건의 전개에 따라 필요한 경우 항소나 재심 등의 법적 대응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불법 촬영 혐의에 대해 법적 책임을 최소화하거나 면책을 받을 수 있도록 신속하고 체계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